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배울 게 배인데, 배. 배는 여자분들은 여기가 폈어요, 골반이. 남자분들은 가운데서, 남자분들이 굉장히 골프 치는 데는 그래서 스피드가 나오는 겁니다. 골반이 가운데에 힘이 붙어 있어 갖고. 근데 여러분들이 잘 듣게 배는 어떡하냐? 그러면 골프를 칠 때 배를 갖다가 힘을 줘요, 안 줘요? 안 줘야 돼요. 배를 힘을 주면 안 돼요, 절대로. 배에 힘 주면은 허리가 안 돌아갑니다. 그러니까 배에 힘을 주지 마시고, 배는 어떡하냐? 자기가 갈 때 아래로 아래로 누른다고 생각하고 골프를 치시면 돼요. 그러니까 결국은 골프를 칠 때 배의 움직임은 아래로, 힘 주지 말고 아래로, 또 아래로, 다운할 때 아래로 치면서 결국은 다운할 때는 힘이 아니라 스피드를 내는 거니까는 하려면은 배하고 등가죽이 붙는다 이런 마음으로 해가지고 배는 아래로 아래로. 이때 배를 잘 보세요. 제 배를 배꼽 밑에를 누가 때려서 뭐야 이 정도의 힘만 주면 돼요. 그러니까 배를 꽉 힘을 주고, 특히 여자분들은 배에 힘을 줘야지만 자기가 힘이 나는지 알고 있는데 골프는 힘이 아니라 스피드입니다. 또 힘 플러스 스피드가 파워죠. 그러니까 결국은 파워를 만들려면 자기가 가장 기본적인 힘은 누구나 다 틀려요. 그러니까 스피드를 늘리는 연습을 하면은 골프는 거리가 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스피드 늘리는 연습보다 지금 제가 가르쳐주는 어드레스에 대한 자세를 잘 이해하면은 골프는 스피드는 20m 이상, 자기가 갖고 있는 것보다 20m 이상이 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배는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누가 때리니까 잘 보세요. 이런 식으로 서야지 또 이런 식으로 서면 안 돼요. 체중이 실렸다는 거는 중심이 앞에 있으면은 보세요. 제가 해드리는데 팔만 나갑니다. 중심이 뒤에 있으면. 근데 앞에 있으면 똑같은 팔을 뻗어도 몸이 딸려가요. 체중이 실렸다, UFC 같은 거 보면 있죠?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해서 중심을 앞에 주려고 그러면 이렇게 한 것처럼 해가지고 배는 힘을 주지 말고 간단하게 이렇게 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누르고 누르고, 우측으로 갈 때는 배를 아래로 누르고 또 때릴 때는 아래로 누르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. 그래서 결국은 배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아랫배에 툭 이렇게 살짝 때려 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 정도만 힘 주시고, 가장 중요한 거는 배를 아래로 아래로 해요. 아셨죠?